미래에 대한 걸 상상을 다 허구라니까 그거 아셨죠? 실제로 닥친 게 아니라니까. 내일은 그러니까 허구인 거예요. 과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이제. 아셨죠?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살아서 느끼고 이걸 하고 요 순간이 나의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멋있는 말이죠, 그 말.
네.
보니까 모래썰매도 좀 타세요, 좀 이따가. 이게 모래썰매 타러 갔는데, 이게 뭐 모래 묻어 막 이러면서 막 안 타는 분들 막 공주병에 걸리셨는지 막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이고 이러는데 그 느끼러 왔잖아. 그리고 이따 가서 신발 벗고 맨발로 한번 느껴봐요. 아, 그 밀가루 같은 모래를 한번 맨발로 밟아보세요. 정말 촉감도 좋고요. 모래썰매도 한번 타보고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 기분 좋게 투어를 즐기고 이런 것도 체험을 해봐야 나중에 한국 가서 누구를 만나시거나 하시면은 호주 갔다 왔다 그러면 대화가 되잖아요. 아, 나도 가서 가봐서 타봤는데 아, 그 모래썰매 재밌지 않았냐고. 그쵸? 이렇게 이야기 나오죠. <laughs>
아, 좋아요.
다 왔어요 이제. 이제 내릴 준비들 하시고요.
아, 기분 땡큐예요.
선글라스는 필수죠.
근데 없어요.
왜냐면 이 햇빛이 이렇게 모래가 폭이 6km, 길이가 32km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거의 사막이거든요. 모래가 햇빛에 반사가 되면 다른 데다 눈도 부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눈이 좀 따가울 수 있으니까 선글라스 꼭 끼시고 모자도 있으면 쓰는 게 좋아요. 되도록이면 쓰는 게 좋아요. 자외선이 세계에서 제일 센 나라예요, 호주가. 그래서 이 조금만 잘못해도 눈에 막 기미 생길 수 있으니까 선크림도 좀 발라두시고 모자도 딱 쓰시고, 그리고 옷들은 가볍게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막 두꺼운 재킷 같은 거 걸치실 필요 없고 다 놔두세요, 차에다가. 그리고 몸은 최대한 가볍게 하시고, 그리고 불필요한 가방들 있죠? 불필요한 가방. 막 굳이 막 그 모래섬에 타는데 막 메고 가시는 이런 가방들은 다 차에다 놔두세요.
아, 여권이랑 다 여기 놔둬요?
여권은 이런 건 차에 놔둬도 돼요. 괜찮아요.
네.
우리 캡틴 선생님이 차를 안 떠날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 놔두시고, 사진 찍으셔야 될 테니까 전화기 정도만 딱 챙기고 선글라스 끼고 모자 딱 쓰고 깔끔하게 그렇게 해서 딱 내리면 훨씬 더 순조롭게 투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알겠어요.
아셨죠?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 호주 국기 얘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했어요. 재밌었죠?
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 나 잠깐만. 여러분들 혹시 조영남이라는 사람 알아요?
네.
어?
네. 조용한 남자.
조영남이 화가예요, 가수예요?
화가 겸 가수.
<laughs> 화가야, 가수야?
<laughs>
가수? 근데 그 사람 화가래잖아요.
네.
화가 겸 가수 이렇게 말하면 좀 편할까요?
가짜 화가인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화가라고 하니까.
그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조영남의 작품을 이해하세요?
근데 이해가 안 가요.
나는 사실.